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무트댄스의 오승희.
조상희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해볼 컨텐츠는 뭐죠?
바로 What's in my bag입니다.
정말 네.
네.
저희가 <laughs> 평소에 연습하러 올 때나 공연하러 갈 때 가방 속에 정말 뭘 들고 다니는지 조금 소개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음. 네. 하겠습니다.
좀 많이 누추한데 실제로 들고 다니는 연습 가방입니다. 좀 부끄럽네요.
맞아요.
<laughs> 그러면 하나하나 열어서 저희가 무슨 아이템을 갖고 다니는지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뭐부터
네, 저희가 첫 번째로 소개할 거는 파우치.
파우치네요, 파우치.
네, 화장품은 뭘 들고 다니는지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뭘 들고 있어요?
저는 일단 공연할 때 되게 많은데, 저는 이제 실생활에서 쓰기는 하는데 공연할 때 특히 좋은 제품들 위주로 가져왔어요.
평소가 아니라 공연할 때, 분장할 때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쵸. 네, 분장할 때 쓰는 거.
여기서 제일 추천한 템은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일단 이거 파운데이션, 맥 파운데이션 완전 추천. 이게 지속력이 되게 좋아가지고 제가 호수보다 원래 높은 걸 쓰거든요.
음,
네, 괜찮더라고요. 하이라이트 주기로.
이게 그럼 진짜 지속력이 좋은가 봐요. 왜냐면 상희 씨가 땀을 진짜 많이 흘리시잖아요.
많이 흘리거든요?
진짜 많이 흘리거든요.
맞아요.
<laughs> 근데 어, 지속력이 좋다.
안 무너지더라고요.
안 무너진다.
어, 한 삼십 분 공연 뛰어도 멀쩡합니다.
음,
워터프루프, 강추.
저는 평소에 들고 다니는 파우치를 가지고 왔는데 사실 저는 무용할 때 화장을 잘 하는 편은 아니에요.
음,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화장을 잘 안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가지고 다니는 거는 이제 저는 팩트 그리고 미스트 들고 다니고요.
찝찝하니까.
그냥 이렇게 립 정도만 갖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여기서 추천하고 싶은 거는 삐쿠션입니다.
음.
이거 바를 때마다 약간 다 무슨 제품 쓰냐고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
뭐, 뭐, 뭐 쓰냐고. 맞아.
네, 그래서 이게 한 듯 안 한 듯 예쁜 것 같아요. 피부 표현이 좋은 것 같아요.
광고, 광고.
광고, 광고. 네, 그리고 저는 파우치 안에 향수가 좀 되게 많아요. 저는 큰 거 안 들고 다니고 샘플을 다 들고 다니는데 어, 종류별로 기분에 따라서 <laughs> 뿌립니다.
다 갖고 다녀. 이게 또 연습 끝나고 꼭 필요하거든요. 약속 가거나 이럴 때.
네, 또 저희가 막 땀을 흘리고 하면 조금 민감하니까 향에, 그리고 서로 약간 접촉하는 동작도 많고 하다 보니까 되게 향수에 관심이 많고 그래서 이렇게 되게 많이 갖고 다녀요.
맞아. 찝찝하니까 또. 매너, 매너. 어.
그런 거 아니면 그냥 뭐 이렇게 수정 패드 같은 거 땀 흘리고 나서 얼굴 닦을 때 쓰는 패드, 네, 이렇게 저희는 들고 다닙니다.
네.
네, 저희가 두 번째로 소개할 부분은 바로 연습할 때 필요한 물품에 대해서 저희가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저는 실제로 진짜 이 폼 롤러를 들고 다니는데 이건 정말 무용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강추드리는 폼 롤러예요.
음.
근데 이게 룰루레몬 제품이고 이거 진짜 소개해드리고 싶은 이유가 네, 이게 이렇게 분리가 돼가지고 네, 강도를 조절할 수 있고 세세한 부분의 근육을 이, 이거 가지고 풀 수가 있어서 몸이 되게 시원하고 개운하게 느껴지도록 도와주거든요.
추천. 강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이거는 상희 씨도 갖고 있죠.
연습 전후로.
네, 저희가 거의 공구하듯이 다 같이 샀는데 <laughs> 근데 가격대가 조금 나간다.
어, 네. <laughs> 아, 얼마였지?
오만 원대였던 걸로 기억하고 한국에는 이 색깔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오만 원대였나? 아,
다른 색상을 구하려면 아마 직구를 하셨, 네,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직구하셔야 될 거예요. 음.
또 이런 거 관련된 거 가지고 다니시는 거 있으세요?
아, 저요. 저 너무 많아요. <laughs> 어디 아픈 사람처럼 이렇게 마사지볼.
필수템이죠.
요거랑 요것도 있고. 요거는 다이소에서 샀고 요거는 쿠팡 거예요. 다 그냥 구할 수 있는 거고 요가 링도 있어요.
음,
<laughs> 저희는 다리가 진짜 많이 뭉치거든요.
음,
그래서 요런 거 이제 연습 끝나고 딱 껴주면은 너무 잘 풀리더라고요. 저는 좋고.
맞아요. 저 그리고 저희가 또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게 바로 이 아대인데요.
아, 아, 네, 맞아.
이 아대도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게 작품 의상 안에 입기 너무 간편하고 또 여기 안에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이렇게 실리콘으로 무릎이 보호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무릎 닿을 때 아프지 않고 되게 저희를 도와주죠.
의상 입을 때도. 맞- 맞아요. 의상 입을 때도 안 걸리적거리고.
네. 이것도 제가 그리시콘가 이발레샵인가 저희가 여기, 제가 이걸 먼저 찾았는데 너무 좋아서 추천을 해서 저희 무트댄스의 여러 무용수들이 구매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
네, 이거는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저희의 무릎 보호대입니다.
음. 너무 좋아요.
네, 그 다음에 아, 네.
음. 또 하나 필수템 있잖아요. <laughs> 연습할 때 이제.
<laughs> 이거 너덜너덜한데. 이거는 진통제예요. 이거는 저는 이제 무릎 수술도 하기도 했고 무릎뿐만 아니라 여기저기 다 몸이 성한 데가 없기 때문에 일반 시중에 파는 진통제는 잘 안 받아요, 몸에서. 그래서 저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약국에서 처방받은, 병원에서 처방받은 진통제여서 네, 이번에도 공연했을 때 이거 먹고 공연을 했습니다.
어, 이번에도 먹고 했잖아요.
이거 먹지 않으면 좀 괴로워요. 너무 아파서.
음, 맞아.
네. 또 갖고 계시는 거 있으시잖아요.
아, 저도, 저도 있습니다. 진통제. <laughs> 전 진통제랑 소염제 두 개 가지고 다녀요.
맞아요.
무릎이 너무 아파가지고.
네, 몸을 아무래도 쓰는 직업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직업병이다.
음, 맞아.
네, 그래도 행복해요. 네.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이 하나씩 남았는데, 저 요즘에 이거 텀블러 이거 갖고 다니거든요. 스타벅스에서 샀는데 너무 좋아요. 이게 알죠? 승희 씨 이거.
네, 저도 이거 텀블러 써요.
스탠리.
네.
스탠리랑 협업해서 만든 건데 이 뚜껑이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 빨대 하나랑 그냥 이렇게 막을 수 있는 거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운전하거나 이럴 때 여기다가 빨대 꽂아서 먹고, 연습할 때 잘 못 마시잖아요.
음.
그러니까 얼음이 녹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텀블러를 애용하는 편이거든요. <laughs> 예쁘고 실용적이에요.
네, 그리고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이 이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쿨링 티슈. 저희가 땀을 아무래도 많이 흘리니까 즉각적으로 이제 땀도 흡수하고 또 시원하게 느끼고 싶어가지고 이거 데오시트, 아이스 데오시트 이거 필수템으로 갖고 다니고요. 네, 올리브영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두 개는 헤어 제품에 관련된 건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좀 향에 민감하다고 해서 저희가 이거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 샴푸예요.
음,
연습이 끝나고 이제 집에 갈 때 혹은 이제 약속을 가야 될 때 그때 이제 약간 떡질 수 있으니까 이제 비상용으로 <laughs> 응급처치로 이거 되게 추천해드려요.
그러니까. <laughs> 어, 비상용으로.
이거 추천하고, 이거 같은 경우는 바이레도 헤어 퍼퓸 건데 이것도 향 제품인데 이제 어쨌든 이제 이거 쓰고 나서 이거 한번 뿌려주면 진짜 개운하고 연습하고 온 줄 몰라요, 사람들이. <laughs> 그래서 이거 되게 추천드려요. 이거 향 같은 경우에는 블랑시 향이고 제일 스테디셀러라고 하더라고요.
유명한 거.
근데 가격이 조금 사악한 편?
음. <laughs> 네.
그래서 소중하게 뿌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가 계속 들고 다니는 제품들 소개해봤는데 혹시 제가 가진 것 중에서 탐나시는 거 있나요?
음.
제품?
어, 저는 첫 번째 소개해 주셨던 그 화장품에서 파운데이션?
아, 맥 파운데이션 진짜 강추.
네, 왜냐하면 정말 저희가 공연할 때 땀 많이 흘리는데 얼굴은 굉장히 멀쩡해 있더라고요.
네, 뽀송뽀송해요.
뽀송뽀송해 있어서 그거는 한번 저도 구매해서 사용해볼 의향이 있습니다. 그럼 혹시 상희 씨는 제 물품 중에 뭐가 네, 좋으셨나요?
저요? 저는 아까 땀쟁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제가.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두피부터 땀이 많이 나서 드라이 샴푸? 이거 좋아 보이더라고요.
네, 강추합니다.
연습 갈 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저희가 이렇게 저희 진짜 찐 애용하는 저희 물품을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저희뿐만이 아니라 이제 다른 공연하시는 분들, 뭐 무용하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 제품이 궁금하실 수도 있으니까 더보기란에 저희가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남겨놓도록 할게요.
이런 제품들이.
무용하시는 분들뿐만 아니고 일반인 분들께서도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저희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laughs>
네, 좋아요, 구독, <laughs> 알람 설정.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